보상비책의 보상 해결 확인하셨나요? 오늘도 여러분의 올바른 보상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보상 안내를 시작합니다. 미성숙 기형종과 관련된 보험 보상의 핵심 정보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조직검사 결과에서 미성숙 기형종이 확인되었을 때 악성암에 대한 모든 보상이 가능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보상비책이 보상을 해결할게요. 미성숙 기형종은 다분화된 배아 세포에서 유래하는 종양으로 난소에서 많이 발견됩니다. 여성검사상 확인된 종양에 대하여 조직검사를 확인하였을 때 immature teratoma 내용이 확인되면 최종 진단이 인정됩니다. 현재 미성숙 기형종은 의사의 견해에 따라서 양성종양 또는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됩니다. 그러나 환자의 종양이 immature teratoma에 해당된다면 악성암 보상을 받으셔야 해요. 악성암으로 인정될 수 있는 근거가 존재합니다. 국내 종양 분류에서는 암으로 인정되지 않지만 국제기준을 근거로 악성암에 해당한다는 주장이 가능하며 해당 내용이 정당한 보상에 해당된다는 입증을 시행한다면 미성숙 기형종 진단은 악성암 관련 보상으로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미성숙 기형종 보험금 청구는 약관 해석과 관련된 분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손해사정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. 보상비책은 정확한 근거를 기반으로 보험금을 청구하고 있으며 청구 결과는 악성암으로 보상이 인정되었던 사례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. 보험금을 청구하기 전 요청하는 보상에 대한 정확한 근거와 꼼꼼한 준비가 필요합니다. 보상비책은 언제나 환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보상 가능성을 무료로 확인해드리겠습니다. 빠른 상담은 해결의 첫걸음입니다. 감사합니다.